소희야, 저거는 아니지 않아? 랠리 저렇게 해갖고 뭐 빠른 것도 아니었는데 그 공을 헛스윙하면 어떡하니?
친다니까 진짜.
오, 두 개.
또.
하나 그냥 숟가락만 얹은 플레이 아닌가 이거.
뗄 수 있었다. <laughs>
리뷰 자들.
리뷰자들!
네, 안녕하세요. 저희 이번에 전영 오픈 다녀와서 좋은 성적 내고 전영 오픈 8강전 경기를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손목이 일단 좋다라는 거는 일단 다 아시는 것 같고, 언니가 인도네시아 사람들 플레이 스타일이 까다롭다고 맨날 항상 얘기하는데 까다롭긴 까다로운데 왜냐면 서서도 잘 치고 이렇게 움직이면 더 잘 치잖아요.
누가 움직이면 더 잘 쳐?
인도네시아 모든 선수들이 좀 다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있지 않아요?
움직이게 걔네들을 움직이게 만들어야 되잖아.
넌 다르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조금.
아니요?
어쩜 그래?
움직이면서 막 이렇게 잘 친다는 말 아니에요, 언니?
아니. 그러니까 움직이게
상대를 움직이면서 잘
아, 상대야, 아, 움직이게 잘 친다고?
해야 움직이게 쳐야지 좀 경기를 풀어나가기 조금 쉽다 이런 뜻 아니야?
그치, 상대를 많이 움직이게.
그러니까 얘네들 서서 너무 잘
서서는 잘 치니까.
아, 그러니까.
치니까.
아.
아니었잖아.
<laughs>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만. <laughs> 범위가 너무 커. 라하유 선수. 진짜.
오, 진짜 다치더라고요, 진짜.
맞지? 어디서 틱틱 나타나지? 그러니까 범위가 너무 커. 랠리가 너무
랠리가
랠리가 길어서
오래 나봐.
길어서 잘라버려.
잘랐나 보다. <laughs>
와, 소희야, 저거는 아니지 않아? 랠리 저렇게 해갖고 뭐 빠른 것도 아니었는데 그 공을 헛스윙하면 어떡하니?
오른쪽 언니 잡아줘야 돼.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너무 떴잖아. 그러면 이제 나는 이제 앞에 잡으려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떴으면 이제 하나가 커버해야 되지 않아?
아, 넘어간 거야.
하나는 갈 생각이 없어요.
네, 당연히.
<laughs> 끝나버렸어, 저기서.
내가 치는 걸로.
뭔가 공격력은 어때?
라하유가 공격이 묵직해요. 네, 그런데 얘는
Nice.
오!
이거 잘 다시 해볼까?
Good 코스.
<laughs>
<laughs> 다시 보자.
<laughs> 오, 저걸 또 근데 저렇게 받아내려고 하는 라하유 선수.
와,
다친다니까, 진짜.
오, 두
오.
또.
개.
난 좀 돌아 있는 것 같기도 하다. 아유.
중요한 거는 이렇게 때릴 수 있는 이유는
아니, <laughs> 아니 뭐라 해야 감독님 내가 돌아 있는 것 같다니까. 돌아 있다고. <laughs> 아니 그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이 오른쪽으로 해.
라하유
라켓만 들면은 때릴 수 있게 제가 뒤에서 열심히 때려주세요.
그러니까요. 소희 언니의 좋은 코스가 있기 때문에 하나 저렇게
언니가 준비하라고 했어, 언니가.
그러니까 이유 하나 그냥 숟가락만 얹은 플레이 아닌가 이거.
푸싱을 때릴 수 있었다. <laughs>
여기가 점수 차이가 많이 나잖아.
그러니까 기억이 안 나.
근데 뭔가 너무 범위가 초반에 많다 보니까 많이 엉키네.
근데 저거를 저렇게 쳤잖아요. 그 이후로 스매싱 못 때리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른쪽으로 너무 빨리 와서.
네, 그래서 계속 여기로만 때렸어요.
아, 내가 못 잡아줘서 그렇구나.
네, 그건
<laughs> 맞아.
하나 쫓아왔네. 못 믿어가지고 아까 내가 못 믿어. 다 채팅하면서.
저기도 저렇게 손목을 틀어서 인도네시아 선수들은 어디서 공이 어디로 올지 몰라.
와, 이거다. 근데 제가 항상 언니 스매싱 때 이렇게 좀 멋있게 놨잖아요. 저도 제가 이렇게 해요. 와, 미쳤다. 이게 진짜로, 실제로 말을.
근데 방금은 왜 소희가 이렇게 때렸잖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숟가락 얹는 게 싫은 거야.
<laughs>
내가 직접 따먹겠다.
내가
내가 직접 따먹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커버했어. 방금 돌아 있었다 하나가 맞지?
예.
아니었으면 졌을 것 같은데.
그리고 갑자기 또 화이팅을 좀 세게 하시더라고요. 인도네시아 선수들이 갑자기.
쫄았어?
쬐끔.
점수가 저렇게 차이 나는데?
네, 이제 시동 걸고 2세트부터. 언니 점수 차이 많이 났죠? 처음에.
근데 점수 차이 진짜 진짜 너무 많이 났다.
아, 또 숟가락.
<laughs> 서 있는데 졌어요, 언니가.
누구 언니? 소희 언니 아니면 저 인도네시아 언니?
언니들이. 근데 이거는 못 받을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좀 랠리가 많이 가서 힘들어서.
언니 멈췄다.
와, 이거 진짜.
저게 진짜 좋네.
근데 이렇게도 치고 이렇게도 치니까 진짜.
그러니까 이게 스매싱을 좀만 위로 잘 못 때리면 바로 맞아.
그니까.
와, 그 남자 선수.
가볍게 받아버리죠?
푸시. 아.
내 숟가락 한 번.
<laughs> 서로 한 입씩.
<laughs> 나도 밥은 먹어야지. <laughs> 오, 백한수비 빈틈이 어때요?
아, 한 개 있어요, 한 개.
근데 원세트 딱 이렇게 점수 차이 쉽게 이기고 무슨 생각하면서 돌았어?
저는 조금 그때 두바이 때 했을 때 좀 쉽게 이기고 이렇게 돌려서 이겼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도 돌렸는데 11점 준 거예요. 그래서 약간 2세트도 돌려서 하면은 우리 이렇게 랠리를 많이 가져가고 이거 <laughs> 랠리를 많이 가져가고 약간 얘네도 빠른 볼 좋아하고 드라이브 볼 이런 거 좋아하니까 좀 넘겨주면은 되지 않을까?
돌린다는 게 그러니까 이게 돌린다고? 이걸 돌린다고? <laughs> 아, 랠리를.
네, 저는 쉽지 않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느낌이.
오, 이렇게 점수가 많이 벌어졌는데도?
네, 느낌이 뭔가 이제 딱 더 잡아서 할 것 같아가지고.
내가 안 이랬네. <laughs> 내가 안 이랬네.
몰랐습니다.
다른 생각을 더 하고 돌았네, 둘이 서로.
그러게.
그치?
근데 이렇게 원점풀 뛰잖아요. 좀 위협이 엄청 되지 않아요?
좀 무섭긴 해.
되지.
응.
타이밍도 잘 안 맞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접해보지 못한 타이밍이잖아. 맞지?
다르니까.
이때부터 아, 내가 생각한 게 아니구나.
<laughs> 아, 3대 1밖에 안 됐는데?
이거 뭔가 잘못됐다. 그치, 이게 내가 실수 나오고 이제 내가 급해지기 시작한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4대1.
걸어 다녀요.
누가?
라이 언니. 웃고 있다니까요? 지금 게임을 즐기는 거예요. 웃고 있다니까요?
그게 아니라 자기한테 공이 안 와서 웃고 있는 게 아니라 랠리 노래 가지만 자기한테 공이 오지 않아서. <laughs> 나도 공 좀 줘. 유연도 해, 맞지?
응, 진짜.
인도네시아 선수들 손목뿐만 아니라 몸도 유연하고 하니까 공 치는 게.
와.
와. 와.
왜 찌르보냐고.
아따.
<laughs> 아,
<laughs>
이거 그거 아니에요?
기늘리지 말라고!
봤어? 봤어? 내 스매싱 봤어?
기죽지 마.
약간 이런 것 같은데?
근데 이런지도 몰랐어.
그치.
네, 저도 몰라. 저 쏘리했어요.
원래 우리 그 표정을 보는 게 아니니까.
이게 수비가 위협적.
그러니까 여기서 드롭 스매싱 하니까 무섭잖아 일단.
아, 그지.
근데 드롭 해버리니까 받기가 어려워.
그러니까 원점프 떠버리니까.
수비가 엄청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다 쳐버려요.
앉아서 는.
네. 멋있어.
아, 왜 이거 리플레이 보여주는 거야? <laughs>
<laughs> 너희도 잠깐 나갔다 올래? <laughs>
아, 그렇군.
나이스. 많이 잡았네, 근데 두 세트 때.
그러게요. 좀 잡았네요. <laughs> 아까도 이랬는데.
안 달 수도 있지.
이거잖아요. 아까 희영 언니가. 이게 잡힌 게 이.
칙칙제 오른쪽.
근데 얘네들은 그게 좋으니까 직선 대각은 희용이는 무조건 대각.
편집, 편집.
<laughs>
오, 헤어핀 좋아요. 오, 내 터치 아니에요?
오.
아예.
<laughs> 빠르네요.
내 터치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근데 또 오버는 할 수도 있어요.
네, 다시 한번 봐볼게요. 오, 오, 빨라요.
오. 라켓 왜 이만큼 내리고 있냐? 땅에 닿겠어.
마무리했잖아.
나갔다 올래? <laughs> 근데 많이 잡았는데 중반부에 벌어졌네.
왜 벌어졌는지.
무슨 일이 있었지? 이랬구나.
이래서.
<laughs>
저희가
그러니까
이때 하나의 생각은?
딱! 소연이 딱 중간번호 걸렸어.
아, 저거 걸렸을 때, 아이고, 3 준비해야지. <laughs>
나 움찔했어. 나 방금 튀어나갈 뻔했어.
중간에 다치잖아요, 진짜.
이렇게 끝났구나. <laughs>
언제쯤 무슨 생각을 했나요? 언니랑 하나는? 서로 무슨 이야기를 하고.
2세트 때부터 얘네 수비가 너무 좋고 풀려가지고 아 이거 저는 이제 가진 게 스매싱밖에 없어가지고 뒤에서 아 이거 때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랠리가 더 많이 갈 것 같고 이거 조금 약간 힘든? 아 어떻게 뛰지? 쓰리 어떻게 뛰지? 힘든 느낌?
저도 일단 아 이렇게 너무 잘 받아버리니까 3세트 가면 이거 야 이거 죽겠다 이거 하고 일단 아 랠리 많이 안 가게 초반 일단 집중하면 좀 괜찮을 것 같다 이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공격이 약하기 때문에 일단 많이 뛰는 거는 많이 뛰어야 되니까.
여자 복식은 전체적으로 다 수비가 푸싱도 다 받는 마당이니까 그래서 굳이 공격을 저희가 계속 하게 되면 저희만 힘을 빼는 거니까 뛰다가 이제 공격해야 포인트도 나고.
이거 너무 쳐서 못 받았어요.
근데 달라다잉, 맞지?
좀 다르죠?
응.
딱 라하의 표정이 다르네.
비장했다니까요. 근데 이것도 바람 때문에 아웃이었어요.
나 아웃인 줄 알았어 이거. 아웃이었어?
이거 봐봐요. 바람 아웃이에요. 아웃인데 쳐서 이렇게.
아, 아웃인데 쳤네.
네.
바닥에 다 땅바닥으로 쳐버렸네.
<laughs> 딱 느낌이.
근데 뭔가 얘네가 첫 세트 때는 뭔가 이렇게 하는데 투 세트 때 빨라졌는데 급해진 것 같아. 급한 것 같아. 그러니까 막 자기들이.
지금요? 이때 코치님이 계속 뒤에서 붙이라고 붙이라고 해서 아 떠도 일단 붙여보자 해서 다 붙입니다 제가.
보자.
봐볼게요. 붙였어요.
붙이고?
네. 네, 또 붙였어요.
또 붙이고?
네.
다 붙여요. 근데 언니가 이걸 잘했죠.
야.
초반에 또 벌어지네. 저 코트가 좋아요?
네. 뭔가 있나 봐요.
아닌데, 올리는데?
올렸는데?
올렸네요, 하나.
아 리턴은 그래도 좀 하고.
나이스.
이거 하고 어땠어요? 언니 이렇게 성공할 줄 알았어요?
난 솔직히 내가 이렇게 해서 맞는 볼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번에도 또 두드려 맞고 하나 그냥 하나 쳐라 하고 했는데 <laughs> 못 치대. 좋긴 좋지 이거. <laughs>
나이스?
오, 뛰어들기 좋아요.
점수가 초반에 진짜 많이 벌어지네.
응, 많이 벌어진다.
네, 그래서 초반에가 괜찮았어요.
그래서 좀 좋았겠다. 계속 니한테 올리는 이유가 있어? <laughs> 어? 계속 수비를 니한테 올리는 이유가 있냐고.
<laughs> 아, 물어본 거야? 아, 나 있어.
어? 있어?
느낌표인 줄 알았어요.
아니, 계속 보면 진짜 한번 바꿀만 한 코스인데, 왜 계속 니한테 올려?
대각으로? 그냥 저 와도 편했어요.
나를 못 믿어?
괜찮아요. <laughs> 그건 아니고
<laughs> 날 못 믿는 거야?
사실 이 말이 듣고 싶었는데.
<laughs>
제가 쳤을 때는 그냥 뭔가 저한테 와도 받을만 하니까는 이때는
자신.
내가 수비 한두 개 실수하면 약간 하나가 자기 쪽으로 억지로 막 이렇게 올리는 것 같은 느낌은 난 받기도 해.
괜찮았어요. 그렇진 않지만 또 그냥 나쁘지 않으니까 이제 뭐 실수를 했으면 대각으로 쳤을 거예요. 괜찮게 돼서.
그러니까 계속 하나 쪽으로, 그러니까 하나가.
나는 무조건 대각으로. <laughs> 리턴 대각 무조건 하나 쪽으로 무조건.
아니, 하나도 소희한테 좀 친해.
근데 이거세요, 지금?
6대 3.
6대 3. 잘 붙이네. 계속 붙이라니까.
끝까지 붙여봤습니다.
말 잘해.
이거
잘 뛰었다고?
아니요? 예, 지금 잘한다.
나이스.
아, 나이스 코스.
박수.
빨리 들어가지.
아니요, 백잡으면 발.
아니, 내가 잘 열어줬네. 맞지?
이런 볼 처음 쳐봤어요.
아니, 내가 잘
<laughs> 그러니까.
<laughs> 진짜.
열어줬다고.
아, 점수가 많이 벌어졌네, 진짜.
네, 그렇네요.
풀세트 때도.
진짜 많이 벌어졌다.
맞지?
네.
근데 우리가 시합하면서 좀 벌어졌다가 계속 잡혀서, 남이랑 할 땐 잡혀서 지지 않았어, 한 번? 한 세트?
졌어요. 이 전영 오픈.
그러니까 잡혀서 지고 해가지고 약간 좀 이때도 좀,
야, 불안했어?
네, 불안했어요. 불안하다고 하잖아요. 외국인들도 다 그렇게 생각할까요? 이렇게 잡히면은 좀 불안?
있지 않을까? 다 느끼는 감정이니까.
당연하지. 다 사람은 똑같은데.
긴장. 수비가 진짜.
남성들 또 잡힐걸요? 이렇게 쳐도 다 봤잖아요.
나이스.
와우! <laughs> 와, 다행이다.
이때, 다행이다, 야, 이거.
와, 다행이다.
난 맞을 줄 알았거든.
이때 진짜 화이팅 크게 했어요. 저 나름.
진짜 그러네. 나 라하유가 한 줄 알았어.
<laughs>
딱 20대 14에서 무슨 생각했어?
아, 근데 저는 약간 긴장을 늦출 수 없었어. 왜냐면 계속 그 전에 잡히고 계속 잡힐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긴 했어서.
잡혔었으니까. 그러니까 얘네 아까 라하유도 뭔가 14대 19인데도 뭔가 리턴 실수했는데도 너무 아쉬워하니까 그랬을 수도
너무 아쉬워하네. 예.
이게 14점이지만은 거의 진짜 잡힐 수도 있다.
있을 것 같아. 하나 급하긴 했나 보다. 뒤로 막 나가네. 빨리 이기고 싶었나 보다.
일단 빨리 끝내야 돼.
<laughs> 그러니까. 원래 소연이나 찾을 텐데.
근데 잘 맞았어요.
오.
마지막까지 숟가락. <laughs>
<laughs> 제가.